오늘의 칼럼은 인생의 세 가지 짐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저마다 지고 가는 인생들의 짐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에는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삶에 지친 분들입니다. 우리는 이런저런 짐을 지고 인생길을 걷습니다. 어떤 사람은 외적으로 보이는 짐을 지고 삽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속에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외적인 짐은 사람들 눈에 보이기라도 하지만 안으로 진 짐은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짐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더 힘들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이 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사람이 힘이라는데 그에게는 여전히 사람이 짐입니다. 때로는 가족이 짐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자식이 짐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부모가 큰 짐으로 다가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빚이 짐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병든 몸이 짐입니다. 자신의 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짐이 되는 것 같아 괴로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우리의 인생을 수고의 떡을 먹는 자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무거운 짐을 두고 도망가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 짐이 너무 무거워 이쯤에서 삶도 짐도 내려놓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그것은 결코 짐을 벗는 길이 아닙니다. 인생의 짐은 그렇게 벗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만이 전부라면 혹 그것이 이 생에서 짐을 벗는 최후의 방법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이 생에서로 끝나지 않습니다. 죽음 후에는 또 다른 세상이 있습니다. 이 생의 짐을 벗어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는 더 큰 짐을 지게 됩니다. 또한 그가 벗어놓고 한 짐은 이 땅에 남은 사람들의 몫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린 자녀들이 그 짐을 짊어져야 합니다. 늙은 부모가 그 짐을 짊어져야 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은 결코 짐을 벗는 바른 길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 숨을 쉴 수도 없는데 죽지도 말라니 그럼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도대체 당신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분이 계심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고 있는 것을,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것을 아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수고하는 항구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항구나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 가면 즉시 사라지는 짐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죄의 짐입니다. 또 하나는 근심과 걱정의 죄입니다. 근심과 걱정의 근원인 불안과 두려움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가 지고 온 근심과 걱정의 짐을 기도와 바꿔주십니다. 근심과 걱정이 기도를 통과하면 소망과 평안으로 변합니다. 찬송을 통과하면 기쁨과 감사로 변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로 가면 점진적으로 차차 사라지는 짐이 있습니다. 모든 짐이 예수님께 나아간다고 해서 즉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것은 점진적으로 사라집니다. 그것은 죄가 원인이 되어 나타난 결과로서의 짐입니다. 간음, 알코올 중독, 사업 실패, 전과 등등등등 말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타난 짐도 있습니다. 노아의 120년, 아브라함의 25년간의 이삭이 날 때까지 기다리는 그 기간, 요셉의 감옥의 13년, 다윗 왕의 그러한 일들. 죄가 원인이 되어 나타난 짐도 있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함으로 나타나는 인생의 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내게 배우라는 말입니다. 기적적으로 갑자기 뭔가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영상을 통해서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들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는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배우고 있는 시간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면 어떻게는 한 걸음씩 가는 길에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 가도 그대로인 짐이 있습니다. 장애가 있는 분들이나 장애가 있는 자녀를 둔 부모 중에 그것을 큰 짐으로 느끼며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울의 가시는 평생 동행을 했어요. 대물림의 가난, 기근은 아프리카와 동남아 지역에 그들이 아무 죄가 없어도 그대로 남아있는 짐들이 있습니다. 또한 삼형제 삶, 목사와 선교사들이 가난과 어려움 속에서 평생을 사는 것도 그대로 남아있는 짐입니다. 그렇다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쉼은 무엇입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나의 멍에를 메고입니다. 나의 멍에는 곧 예수님의 멍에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을 부르셨으니 당연히 그 짐을 내려놓고 이제는 쉬라고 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에게 당신의 멍에를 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쉼을 얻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상태에서 멍에까지 매면 한층 더 힘들어지는 것이 아닌가요? 목맨 소리를 우리는 분명히 물어볼 것입니다. 멍에를 맨다는 말이 어떤 것인지 아시죠? 쟁기나 수레를 끌기 위해서 소나 나귀 등의 목에 가로얹는 막대기가 바로 멍에입니다. 대개 멍에는 두 마리의 동물을 한 짝으로 묶고 일을 시킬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멍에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 예수님과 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매면 혼자 끌던 수레를 예수님과 함께 끌게 됩니다. 혼자 짊어지던 큰 무거운 짐을 함께 짊어집니다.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쉼은 그분이 쓰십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쉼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여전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지만 그 삶이 고통스럽거나 괴롭지 않습니다. 가볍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짐이 즐겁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짐을 지고 산다 하더라도 신이 납니다. 알지 못하는 기쁨이 내 속에서 넘쳐 흐르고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삶의 비밀을 예수님은 내 멍에는 가볍고 내 짐은 가볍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짐 혼자 지고 가기엔 너무 무겁습니다. 인생의 짐이 무겁게 느껴지거든 예수님께 가십시오. 예수님을 부르십시오. 그 짐이 너무 힘들어 주저앉고 싶을 때 예수님을 부르십시오. 예수님이 멍에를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그분께 배우십시오. 거기에 쉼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쉼, 그 평안함, 그 행복, 그 생명, 예수님 안에 있는 천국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오늘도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